재생 버튼을 눌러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버블스톰의 그레이구 캠페인 정주행 시청해 준게 칠화 습지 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다섯 편은 베타라는 외계인 종족이 포탈 시험을 하다가 구라는 나노로봇 종족들의 침공을 받게 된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그게 구가 아니고 인간이었다 그런 결과가 나왔고요. 근데 또, 구도, 구 나름대로 이 행성에 다시 오게 되면서 두 종족과 싸워야 되는 운명을 진행이 되었다고 합니다. 지난 시간에 인간편 시작했는데, 요 지휘관 루시였나? 루시하고, 여기 AI 싱글턴하고 둘이서 그구 때문에 추락을 해갖고, 자리를 잡고 살고 있는데 습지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좀 궁금한 일이에요. 일단 시작을 누르면 도입 영상이 있으니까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날라이씨, 디스플레오, 외계인 하나랑 인간 하나. 인간 하나가 배탄이고 배타고. You mean

Sweet for Singleton's location. Let's get him back. 음, 다른 베타 종족은 구를 그냥 단순하게 그 침략자라는 이름으로 부르고 있었죠. 침략자였나, 침공자였나. 그 무슨 무슨 이름으로 부르고 있었어요? 근데 인간들은 이미 구라는 존재에 대해서 알고 있고, 뭐 혹시 실험하다가 이쪽에 빠뜨린 건가? 근데 포탈 타고 들어온 게 인간 아니었어요? 정확히 모르겠네. 네, 이럴 땐 나무 위키를 보면 좋은데, 지금 제가 게임을 깨고 나무 위키로 들어갈 수는 없으니까, 여기 또 요약이 나옵니다. 루시는 적대 지역 깊숙한 곳에서 싱글턴의 상륙정을 발견했습니다. 루시는 외계인 병력보다 먼저 싱글턴을 찾아야 됩니다. 똑똑한 AI니깐요. 빨리 찾아갔고한 편이 돼갔고 또 베타하고 구하고 싸울 방법을 모색을 해야겠죠. m any sign of Singleton? My sensors are encountering interference. I have narrowed his location to a few possible locations. 센서에 장애가 발생하고 있다. e 아마 베타 아니면 9의예인인 h e a v y drones are now available for fabrication. 중갑 드론을 만들 수가 있다고 합니다. I think 그러면. 바로 클릭하고 Q, Q, E 아! 어. 얘네 지금 저거네요? 베타 애들인데 말이 안 통하고 있어갖고 요렇게 해도 되나? 페트롤이? 영어 만들고 Q... Q, Q, E 도관 쭉 올리고 그리고 이것도 하나 더 만들어야 되요 아페트로은 안되네 그러면 컴퓨트. 지금 여기 출구가 두 군데 거든요? 일단 보자 도관을 더 뽑아야 되나? 지금 컴퓨트. 돈이 없으니까 컴퓨트. 냅두고요 이거 완성될 때까지만 기다립시다 저것만 있으면은 그래도 어느정도 여기두 개를 붙이고 아니, 이 Q 는 힘써 버 배력을 두 개를 묻히고... 아, 공장이에 공장... 병영이 아니고 공장이라는 거는... 얘네들이 확실히 로봇트들로 이루어진 애들이라는 얘기죠. 참으로 신기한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돈이 없네. 야, 여기 막혀있다. 이 근데 빨간색이... 기술이 없고, 이제 도 지금은 아무것도 할 수가 없고? 돈이 없습니다 돈이 나 너무 테크를 일찍 올리는 건가? 이거 보세요 하늘에서 떨구고 있어요 미친.. 미친.. 개멋있어 공장 하나를 빼야겠다 초반부터 돈을 너무 많쓰면은 테크가 올라가는 시간이 그만큼 줄어들어요 얘를 먼저 만들기만 해도 좀 부담이 덜 되니까 조금만 기다립시다 여기 뭐 있네? 아! 어우 나는 공중 공격이 안 돼. 기로운을 찾았습니다. 네. 찾았습니다. 네. 찾았습니다. 네. 이근처에 적들을 제거한 다음에, 차차차차 공격. 가능한가요? 이길 수 있겠죠? 내가 140인데? 사업을. 이렇게 됐고, 팩토리 됐고, 여기다가 어... 이기고 있지? 아, 더 많이 온다, 더 많이 온다. 도망가 <laughs> 여기서 제... 으아, 뒤로 빼. 우리 편 됐다. 여기 중갑인데 똑같네. 체력이 뭐 이러냐? 여기다가 건물을 전차하고, 곡사포를 올립시다 공장하나 더 아이고 그러면은 리볼버 트라이전 <laughs> 아이구 이런 나의 실 완전 완전 눈 완전 눈 놓고 있었네 심장 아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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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제 공장을 더 올려도 될까요? 내가 지금 누구 허락을 받고 있는거지? 건물 이번에는 똑같이 전차하고 곡사포 올립시 그래도 플러스 9니까 여기서 오, 건물 파괴 유닛 전차 유닛하고 건물 파괴 유닛 하나씩 만들고 하나씩 올립시다. 그래도 플러스 3이니까 별 문제 없어요 그리고 지금 가장 까가 가까운 곳에 있는 적들 기지가 여기니까 여기를 먼저 공격을 하는 거를 1차 목표로 삼겠습니다 어 쭈구리?

와 어, 장벽 너머로 공격할 수 있습니까? 아이고 장벽 깎아졌냐? 이 음악이거든요? 아 아니 이 음악이 아닌가? 아니 이 음악이 아니네요 음악 볼륨 100이네 아무튼 제가 옛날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게임에 엄청 그 좋은 음악이 있습니다 그게 꼭이 음악 맞는 것 같은데? 아닌데? 뭔가 약간 달라요 뭔가 뭔가 달라 일단은 대중갑 센티넷 레이저 자체 수리 어 자체 수리는 필요하고요 곡사포 센티넷 롱보우 일단은 공중공격만 가능한 유닛을 그 우리편으로 만드는 것만 해도 되게 도움이 많이 되니까 그거를 그곳으로 하도록 하고요 지금 일반 유닛들이 너무 안나하고 있어서 대형공장 얘네들도 대형공장이 있구나 그러면 unit ready 여기 찍고 여기다가도 뭐 붙이십시다. Q. beginning construction. E. 에이, 아니 Q. E. Q e. Q. E. Q. E, Q. e g i n construction. E, w. Q. E. Unit ready. Q. Unit e e, in production. Q. E. 아, 이렇게 붙여도 되나? 아, 이렇게 붙이면 안 되는구나. 에안 붙네요. 여기까지. Unit ready. 전차 곡사포, 곡사포 스텔스. 그러면 항공 빼고. 항공 또고 스트레스를 줍시다 건물 스트레스 이게는 스 준비 끝 돈이 좀 남나요? 돈이 남 남진 않네 일단 요거 여기 여기 장벽 뚫으려면 장거리 유닛이 필요한데 얘가 장거리 유닛 이좀 될까? 베타 종족 쪽에서도 그안 되네. 아 듣는구나. 어 천천히 찍고 있습니다. 천천히 약간 약간 공격하는 스타일이 그 공업격기하고 비슷하죠? 공격할수록 데미지가 커져요. 이런 식으로. 이제는 사정거리가 안되기 때문에 대체 맞을 수밖에 없고. 죽었. 죽었. 얘네들은 그냥 인간인가보다. 인간. 이건 인간 종족이에요. 인간 종족. 뻥. 예. 이거. 이 친구. 여기도 있구 o u r e g o 야 d 네마이너 e good. You're g o o 렌 y 하위처 하위처라는 거재밌겠 e 하나씩 만들어보자. 일단 뭐 무슨 의미신 r e good. You're good. y 이진 아니더라 그런지 애들 체력이 너무 차이가 많이 나네요. <웃음> 미안하다. <웃음> 내가 못 내가 내가 못났다. 누구야? 죽여. 아니 이거 말고 뒤에 누가 있잖아. 오 어, 스텔스다 스텔스 스텔스구나 이게. 어미. 너희들 은 뒤로 빼. 아, 이게 스텔스 유닛이구나. 그럼 스텔스 유닛 감지할 수 있는 유닛이 누가 있는 거지? 여기 한 번, 한번 돌켰고요. 얘네가 저번에 베타 종족 플레이 할때 느꼈던 거지만, 오케이. 얘가 싱글턴이야? 어, 싱글턴이다. 싱글턴, 싱글턴. 아, 얘는 공격 능력이 없네요. 그럼 1번 부대에서 빼고, 본진으로 빼. 자. 야 너무 많이 맞았다. 수업을 너무, 수업을 많이 맞았다 너무 많이 맞았다. 어, 너 너무 많이 맞았다. 어너 진짜 너무 많이 맞았어. 탱크 어와서 싸워. 유닛 이 싱글 탄수송기를 본부에 보내기. 어 이거 게임 은 끝인가? 뭐야? 이렇게 많이 남았는데 <laughs> 야 그런 표정 지치지마 아무것도 한거 없는데 그렇게 됐다고 합니다 뭐 이런것도 하면 좋겠는데 다시 할까? 너무 웃긴데 플레이 시간이 모르겠다 스토리만 볼라? 그래 스토리만 봅시다 다음시간에 뵙도록 하겠고요 봐주셨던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laughs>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